피부과 찐 의사들은 대체 뭔 선크림 바를까? 궁금해? 피부과 전문의 백이십 명한테 싹 다 물어봤거든. 대망의 일 위는 셀퓨전씨. 서른 명 넘는 의사들이 픽했대. 특히 레이저 선스크린은 병원에서도 처방하는 찐 병원템인데 발림성 진짜 개 좋고 흡수력 미쳤다고 하더라. 걍 의사들 피셜이야. 이 위는 라로슈포제. 열일곱 명이 픽했대. 프리미엄 라인인데 솔까 얘도 인정이지. 삼 위는 아는 사람만 안다는 에이에스에프. 아주대. 피부과 교수님이 만든 의사 전용 찐템이래. 이건 진짜 숨겨진 보석템이라고. 사 위는 라운드랩 자작나무 무수분 선크림. 민감 피부도 맘 편히 쓰는 무기자차 선크림이야. 엄청 순딩순딩하지. 오 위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선 플러스. 자극도 없고 피부 진정도 오져서 여드름 있는 사람들도 안심하고 쓴대. 완전 효자템이야. 핵심 개꿀팁 나간다. 피부과 의사들 육십이 퍼센트는 실내에서는 선크림 안 바른대. 어때? 좀 의외지? 근데 창가나 운전할 때는 꼭 바르라고 하더라고. 빛이 진짜 중요하대. 어떤 선크림으로 갈아탈 거야? 이제 픽해봐. Go go!